할렐루야. 어, 오늘 말씀은 베드로가 어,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에게 전한 말씀 중에 마지막 부분, 베드로후서 어, 끝부분에 있는 말씀이죠. 어, 베드로는 잘 아시는 대로 그는 어부였습니다. 갈릴리에 늘 나가서 고기를 잡고 어, 그물을 던지고 끌어올리고 그물을 깁고 이런 것이 그의 주의 삶이었습니다. 그렇게 삼십여 년 뭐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살아왔겠죠. 그러다가 예수님 만났습니다. 그 예수님 만나서 예수님을 따르면서 예수님의 제자가 됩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의 제자 가운데 야고보, 요한과 같이 세 명의 삼인방이 되죠. 그런가 하면 베드로는 수제자가 됩니다. 그 삼인방 중에 최고로 예수님 가까이 있는, 또는 어떻게 보게 되면은 예수님의 뜻을 가장 먼저 실천해야 될 그럴 자리에 있었습니다. 그런 베드로가 생각할 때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사도행전에 보게 되면은 사십 일 동안 제자들을 만나시죠. 예수 믿는 사람들을 사십 일 동안 만나시고 하신 일이 있어요. 무슨 일을 하셨을까요? 사도행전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지만 이 땅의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그 사십 일, 마지막 남은 그 사십 일조차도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신 것이 마지막이었다는 거죠. 이런 사실을 생각한다고 한다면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뭔가 새롭게 정립을 해야 됩니다. 무엇을 정립을 해야 되느냐? 우리가 여전히 우리도 이 땅에 살지만 우리의 마음과 우리가 바라보는 것은 어디다? 하나님의 나라가 되어야 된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 마음은 바라보고 우리 시선도 하나님의 나라고 하나님께 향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갖춰야 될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죠. 근데 과연 그럴까요? 특히 요새 같은 경우에 보면은 정말 목사의 한 사람으로서 굉장히 좀 그래요. 뭐냐면 저는 솔직히 말하면 여도 아니고 야도 아니에요. 교회 지도자는 여가 될 수도 없고 야가 될 수도 없어요. 왜냐하면 중립이 돼야 돼요. 그래야 여가 됐든 야가 됐든 잘못하는 것에 대해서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해야 되지, 집권을 잡고 있는 왕이나 대통령에 대해서 뭐 아우 잘합니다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우리 옛날에 코미디 있었죠? 이거 예, 딸랑딸랑.
예, 뭔 말을 하게 되면은 반기를 들지 않는 거야. 그냥 딸랑딸랑 아 맞습니다. 박수 쳐줘요. 오늘 이 시대의 목회자들이 그런 목회자들은 되지 않았는가? 아니면 정말 정말 막 어려운 말씀인데요. 짖지 못하는 개가 아닌가. 개는 짖어야 되거든요. 도적이 오는지 도적인지 아닌지 분별해가지고 개는 짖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주인이 깨어있게끔. 근데 목회자들이 하나님 앞에 깨어있어서 정말 성도들이 하나님을 향해서 바로 갈 수 있도록 해야 되고, 그것이 대통령이든지 왕이든지 아니면 어떤 지도자든지 그 사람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에 기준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기준해서 그 말씀대로 전해야 되거든요. 근데 과연 그러나 이 말이죠. 오히려 정반대가 아닌가? 어쩌면 거기서 지금 딸랑딸랑하고 있거든요. 그럼 베드로가 그 당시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예수님이 하늘로, 그러니까 부활하신 예수님 만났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사십 일 동안 제자들과 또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과 함께 했습니다. 그리고 올라가시면서 내가 이렇게 다시 올 거다라고 알려주셨거든요. 그 말씀을 들었던 사람들입니다. 그 올라가시는 예수님, 올라가시면서 하신 말씀을 들었던 사람들이 어, 예수님 다시 오셔야 되는데 안 오시거든요. 그러니까 믿음이 식어버리는 거예요. 어, 우리 예수님 언제 오시나? 아, 오셔야 뭐 어떻게 해야 되는데, 오신다고 하셨는데, 분명히 오신다고 하셨는데 언제 오시는지 알지도 못하고, 근데 예수님 오시지 않고, 근데 예수님 말씀대로 살긴 살아야 되겠고, 그러니까 그런 그들을 향해서 베드로가 이 말씀을 전했다는 거예요. 사실 이 말씀을 전하면서 베드로는 부담감이 없었을까? 부담감이 없었을까? 사실 목사님들의 설교를 들을 때는 저는 약간 그런 생각이 들어요. 우리는 하면은 저는 거기에 동의를 하거든요. 왜? 말씀을 전한 목사님 자신도 나도 그렇다 이렇게 하면은 동의를 해. 근데 어떤 경우를 보면 목사님들이 설교를 할 때에 여러분은 하고 나는 빼놓고 여러분은 이렇게 하는 설교를 많이 하셔요. 근데 저는 거기에 동의가 안 돼요. 그럼 당신은? <laughs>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베드로는 어떻게 했을까? 베드로는 굉장한 부담감을 가지고 이 말씀을 전하지 않았을까? 부담감을 가지고 말씀을 전한 거예요. 사실은 앞에 강단에서 목사님이 설교를 할 때는 부담감을 가지고 설교를 해요.
옛날에 우리 안사람이 항상 그런 소리를 저한테 했어요. 당신은 강단에서 내려오지 않으면 좋겠다고. 처음 제가 <laughs> 목회하고 설교하고 할 때. 왜? 사실 저도 그렇게 지키지 못하거든요. 근데 강단에서 그렇게 말씀을 전해야 돼. 그럼 전하면서도 저 자신도 굉장히 갈등을 하는 거야. 어? 나도 그렇게 살지 못하는데. 뭐 충성하라고 하는데 나도 충성도 못하고 봉사하라고 헌신하고 하는데 나도 하지 못하면서 전하는 거야. 근데 듣는 사람들 어떻게 듣겠어요? 부담감을 갖는 거죠. 사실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는 부담감을 갖는 것이 정상이에요. 할렐루야.
아멘.
예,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것도 부담이고요. 말씀을 받는 것도 부담감이에요. 만약에 그 말씀을 들으면서 부담감이 없다, 그 하나님 말씀이 아니에요. 그냥 그것은 그냥 강의지, 강의. 그냥 그건 강의예요, 강의. 뭐 텔레비에서 나오는 설교들 들어보세요. 부담감 있어요? 부담감 가지면 안 보거든요. 안 틀거든요. 부담감 전혀 안 갖게 설교를 해요. 왜? 그래야 인기 있으니까. 근데 하나님의 말씀은 인기에 좌우되는 것이 돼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사실은 불편하더라도 우리는 하나님 말씀 앞에 부담감이 있어야 돼요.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팔 절부터 이 뒤에 있는 말씀에 보게 되면은 몇 가지 여러 가지 말씀이 있는데 저는 그 중에 세 가지를 기억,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그 첫째가 팔 절부터 나오는 말씀인데요. 재림을 기억하자라는 말씀이에요. 따라해 볼까요? 재림을 기억하자.
재림을 기억하자.
이 말씀을 반대로 해석을 한다면은 우리가 예수님 앞에 서는 날이 있음을 기억하자라는 말씀이에요. 그냥 죽으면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죽은 다음에 그분 앞에 서게 된다는 거죠. 이게 뭐냐? 우리가 죽기 전에 예수님 오시면 재림이 되는 거고, 우리가 죽어서 가게 되면 예수님 앞에 우리가 서게 되는 거고, 반드시 중요한 것은 예수님 앞에 우리는 만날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그 예수님 만날 때 예수님 우리 아실 거잖아요. 우리의 생각과 믿음과 우리의 삶의 발자취를 주님이 아실 거잖아요. 페이스북에 보게 되면은요, 그런 게 있어요. 과거의 오늘이라는 게 있어요. 그걸 눌러보면은 일 년 전, 삼 년 전, 오 년 전, 십 년 전, 십이 년 전, 그 전엔 잘 모르겠는데 지금 눌러보면은 과거의 오늘을 페이스북에서 눌러보면은 십이 년 전까지 나와요. 그러면 십이 년 전까지 나올 때는 십이 년 전에 그날, 그날 뭔가 기록해놨으면 그게 나와. 근데 십이 년 전에 과거에 그날에 아무것도 기록 안 해놨으면 아무것도 없어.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 우리가 세상의 발자취에 뭔가 우리 흔적 남긴 것도 그렇게 일 년이 전이든 십이 년 전이든지 그게 나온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될까? 반드시 드러나게 되어 있다. 할렐루야.
아멘.
반드시 드러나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살았는지 믿음으로 살지 않았는지, 그걸 억지로 했는지 은혜로 감사함으로 충성함으로 했는지 반드시 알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렇게 말씀했거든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같이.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는 뭐 천년 그러면 엄청나게 길잖아요. 그렇죠? 근데 주님은, 하나님은 그 천년이 하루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저는 말씀을 대하면서 그런 생각을 하는 거죠. 하루를 어떻게?
천년.
천년처럼. 그리고 제가 이제 육십다섯, 육십여섯 되잖아요. 그 육십이라고만 할게요. 그냥. 육십 년을 하루처럼 살아야 된다는 뜻으로 이해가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안테나가 꺼 있는 게 아니라 안테나가 항상 켜 있어야 되는 거죠. 누구를 향해서? 하나님을 향해서. 그래서 우리가 한 살 때는 무슨 일을 해야 되고, 세 살 때는 무슨 일을 해야 되고, 다섯 살 때는, 열 살 때는, 스무 살 때는, 마흔 살 때는, 오십 살 때는 뭘 해야 되는지 그분 앞에 항상 안테나가 맞춰져 있어서 그렇게 살아야 된다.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정말 우리 마음이 나태할 수가 없어요. 응? 나태할 수가 없어요. 그 나태한다는 건 뭐 하는 거예요? 그냥 멍 때리는 거죠. 멍 때리는 거예요. 아무 생각이 없는 거예요. 아무 생각이 없는 거예요. 신앙생활 하면서 인생을 살아가면서 아무 생각이 없는 거예요. 그게 멍 때리는 거죠. 그게 아니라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가 완전히 초점을 맞춰야 된다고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 시간에, 이 시간에, 이때에 주님은 뭘 원하실까? 저희 집이 오 층 아파트거든요. 아파트가. 근데 앞에 가리는 게 없어요. 물론 옆으로 경사가 져서는 가리는 게 있어요. 그래서 해 뜨는 게 잘 안 보여. 근데 해가 뜨면은 다른 건물에 비쳐서 조금 빛이 있기는 해요. 그래서 저는 엄청 감사해요. 왜냐하면 밑으로 나무들이 있는 게 다 보여요. 그래서 밑에 바라보면은 녹색이야, 녹색. 그러니까 녹색을 바라보면서 저는 굉장히 어떤 마음이 드냐? 비록 임대 아파트지만 최고로 좋은 위치에 살게 하나님 허락하셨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 밑에서 다 보이거든요.
근데 아침에 일찍 깰 때, 일찍 깰 때마다 뭐가 보일까요? 하늘이 있죠. 별이 떠 있습니다. 흐릴 때는 별이 안 보여요. 그럴 때마다 별 떠 있는 하늘을 바라보고 별을 보고 그런 생각을 해요. 어떤 생각? 옛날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아브라함아 하늘을 봐라, 별을 봐라 그랬던 그때를 생각해 보는 거죠. 그럼 지금 이 시간에 깼는데 이 시간에 내가 깬 의미는 뭘까? 그러면서 별을 보면서 그럼 나는 뭘 해야 되지? 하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제 마음을 생각해 보는 거예요. 오늘 내가 어떻게 해야 되지? 뭘 해야 되지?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들이 반드시 예수 안에서 살아가면서 사는 삶의 의미는 바로 주님은 기다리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잘못했을 때, 우리가 격주로 갈 때 한 대 촥 뭐 때리는 게 아니고 기다린다는 거죠. 기다리신다. 그래서 거기 그렇게 말씀하시죠. 오직 주께서는 너희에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다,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니라. 예, 길을 잘못 가고 있는 거 제자리 와서 올바로 나를 향해서 오는 것을 그렇게 주님은 기다리고 계신다는 거예요.
아멘.
재림이 없는 것이 아니라 기다립니다. 할렐루야.
아멘.
예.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믿고 주님이 기다린다는 사실을 생각하고 기억하고 우리는 그분 앞에 살아가는 모습을 갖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십 절 이하에 보게 되면은 그런 말씀이 있거든요.
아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도둑같이 오리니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예, 밝혀진다는 거. 밝혀진다. 우리 요나서에 보게 되면은 예수님이 선지자 요나를 보내죠. 어디로? 니느웨로 보냅니다. 그 당시 니느웨는 성경의 말씀을 보게 되면요, 사람이 걸어서 삼 일 길이었대요. 걸어서 삼 일 길. 걸어서 삼 일 길이면 엄청 큰 도시잖아요. 그리고 거기 얼마나 살았느냐? 사람들이 십이만 명이 살았대요. 여기 개봉동이 약 한 삼만 오천 되거든요. 뭐 삼 동만 하면. 그럼 옆에 이 동까지 하면은 한 팔만 정도 될 거예요. 이 두 개 동 바로 옆에 뭐 개봉 본동까지 하면 넘칠 거고, 이렇게 거기 있는 사람들만큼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사는 그런 도시였다는 거죠. 그런데 그 사람들은 처음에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 아니죠. 왜? 이방 나라니까, 아수르. 그런데 하나님은 요나를 보내면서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요나를 보내가지고 어떻게? 그렇게 말씀했어요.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음이니 너는 가서 니느웨 가서 외쳐라. 왜? 니느웨가 지금 죄를 져가지고 그 죄가 지금 하나님 앞에 이르러서 하나님의 막 심판하기 직전인데 가서 빨리 그들에게 너희들 회개하라 라고 외쳐라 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죠. 그래서 요나가 가긴 가야 되는데 가다 보니까 발걸음이 잘 안 떨어져요. 왜? 아, 원수 나라거든요. 그러니까 원수 나라니까 그런 걸 그쪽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슬금슬금 뒷걸음 치다가 결국 어떻게 가는 거예요? 예, 니느웨가 아니라 반대 방향 다시스로 가게 되죠. 결국에는 그 배에 올라탑니다. 폭, 성경의 말씀에 보게 되면 폭풍이 불었다고 했습니다. 폭풍이 불어와. 그리고 결국에는 그 배의 사람들이 요나를 바닷가에 던집니다. 그리고 성경의 말씀에 보게 되면 물고기가 준비가 되어 있죠. 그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서 또다시 어떻게? 결국에는 니느웨로 가게 되죠. 그리고 니느웨 가서 외치는 거예요. 근데 외칠 때 어떻게 됐다? 성경의 말씀에 보게 되면은 사십 일이 지나면 이제 니느웨가 무너진다라고 외치는데 성경의 말씀에 보니까 그 말씀을 들었던 사람들이 어떻게 했다고요? 금식을 했다고 했어요. 하나님 앞에 먹는 거를 절제하고 금식하고 그걸로 끝나지 않죠? 베옷을 입었어요. 이 얘기가 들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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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문에 소문해서 왕에게 전달이 되죠. 왕이 명령을 내립니다. 여봐라, 사람만 그러는 것이 아니라 짐승까지도 소, 양까지도 다 어떻게 해라? 먹는 거를 금해라. 마시는 것도 금지해라. 그리고 어떻게 해라? 다 베옷을 입어라. 베옷을 입어라. 그리고 중요한 말씀하죠. 하나님께 부르짖자. 예, 이 사람 하나님 뭐 몰라요, 왕. 근데 하나님께 부르짖자. 그리고 악한 길 손으로 행한 강포에서 떠나자 하고 왕이 선포를 합니다. 결국에는 니느웨는 멸망되지 않죠. 어떻게 했다고요? 회개했으니까 죄를 져서 그만 하나님 심판하려고 하는 그 순간에 그 회개를 보고 하나님이 용서하셨다는 거죠. 예, 우리가 회개했는지 회개 안 했는지 드러나게 됩니다. 사실 우리가 어떤 일을 할지라도 허물을 할지라도 실수라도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 원하시는 모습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진심 원합니다.
아멘.
저는 이 부분 말씀이 좀 그렇더라고요. 고린도전서 삼 장 십이 절에 보게 되면은 바울이 고린도교회 성도들에게 그렇게 표현했어요. 누구든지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그게 은이나 금이나 됐든지 뭐 보석이 됐든지 나무가 됐든지 풀이 됐든지 집이 됐든지 간에 뭔가 공적이 세워진다는 거죠. 그런데 그게 언제 드러난다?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심판대 앞에서 드러나게 되는데 그때 불로 태울 것이다. 근데 그게 남아있으면 상을 받고 그게 없어지면 아주 어려운 말씀을 했습니다. 해를 받으리라. 그게 지금 누군가 어떤 사람은 목사로서, 어떤 사람은 장로로서, 어떤 사람은 권사로서, 집사로서, 성도로서 살아가는데 지금 볼 때는 다 목사님 같고 다 권사님 같고 장로님 같은데, 그런데 이게 문제는 말이죠. 주님 앞에 설 때가 문제가 되는 거죠. 그때 여기 있는 이 고린도서 삼 장 이후에 있는 말씀처럼 그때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때에 불로서 태우게 되는데 남아있으면 상을 받는데 그게 없어지면 불타, 다 불타버리면 그때는 해를 받을 것이다. 약간 난해한 말씀이기도 해요, 이 부분이. 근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해를 못할 뿐이지 하나님의 말씀이 틀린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이해를 못할 뿐이지. 그리고 진짜 우리가 이해 못하는 말씀들이 많이 있거든요, 성경에는. 근데 그거 다 이해하지 못해요. 그거 다 이해 못한다 그래서 구원받지 못하느냐 안 받느냐 그건 전혀 무관해요. 중요한 건 그렇거든요. 하나님이 필요했기 때문에 누군가에게 그 말씀을 주셨다는 거죠. 중요한 것은 드러나게 된다. 그때에 부끄러움이 없으면 좋겠다. 저도 그렇고요. 우리 성도님들도 그렇고. 마지막으로 보게 되면 십일 절부터 끝부분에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그리고 십이 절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해라. 예. 지금 그 당시 베드로 통해서 말씀 듣는 사람들은 지금 갈등하는 거예요. 예수님 다시 온다고 하셨는데 언제 오시나? 믿음이 연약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에는 백 퍼센트 예수님 말씀대로 살았다고 한다면 예수님 안 오시니까 뭔가 좀 섞이는 거죠. 좀 세상적인 것도 좀 누리면서 세상적으로 같이 살아가면서 이렇게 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베드로는 너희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베드로가 전했던 말씀, 주님이 원하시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앞에 강단에는 저가 됐든 말씀 듣는 우리 여러 성도님이 됐든 여기 어린아이가 됐든 누가 됐든지 간에 하나님의 자녀들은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네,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 그러면 이게 어떻게 할 때 거룩함과 경건함이 될까? 뭐 딱 그거죠. 하나님께 드려질 때 그게 거룩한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께 드려질 때 거룩한 거예요. 하나님께 드려지는 시간이 거룩한 거고, 하나님께 드려지는 마음이 거룩한 거고, 하나님께 드려질 때 그 물질이 경건한 물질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과 무관한 것은 거룩이 아니에요. 깨끗한 것은 될 수 있지만 하나님이 보실 때에 거룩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된다고요? 하나님이 받으시는, 하나님께 드리는, 하나님과 관련이 되는. 사실 제가 낮에 일을 하다 보니까 어, 주보라든지 설교가 죄송한 고백이지만 주일날 아침에 마무리될 때가 덜어 있어요. 근데 이 아내가 와가지고 컴퓨터를 칵 눌러버려. 그걸 막 저장을 해놨는데 눌러버리잖아요. 그쵸? 그 컴퓨터가 꺼지면 다시 저는 긴장하고 또 취소 또 다시 누르고. 근데 오늘 아침에 이 아내가 내가 컴퓨터를 딱 끄는데 그러더라고요. 그 말할 때 제 마음이 찔렸어요. 다 끝났어. 이 아내가 제가 이제 컴퓨터를 끄니까 이제 설교 준비 다 끝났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근데 그 말하는데 마치 하나님 음성처럼 들렸어요. 야, 형묵아, 너 이제 설교 준비 다 끝났냐? 갑자기 제가 멍 때렸어요. 마음이 아팠어요. 아, 하나님이 얘를 통해서 나에게 말씀하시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얘가 세 살짜리잖아요. 근데 할아버지가 뭐라는 것을 막 하고 있으면서도 늘 나를 보고 있다는 거야. 애가 나를 보고 있어요. 주님은 왜 안 보실까요? 갑자기 이 아내가 그렇게 했는데 제가 눈물이 났어요. 얘가 나를 보고 있구나. 하나님이 얘 입술을 통해서 나를 이렇게 말씀하시는구나.
부끄럽기도 했고요. 한편 고맙기도 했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바라봐야 돼요. 주님을 바라봐야 돼요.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봐야 돼요. 제가 아까 오전에 예배 드릴 때 잠깐 말씀드렸죠. 제 찬양실을 일어나 함께 가자로 하는 찬양실을 이한 목사님이 녹, 녹화를 했거든요. 근데 그분이 성대결절이 나가지고 수술을 해야 된대요, 목사님이. 그래서 언제 자기가 찬양을, 찬양을 녹음을 해야 될지 모르는데 지난 일 일 날 네 곡을 찬양을, 찬양을 녹음을 했어요. 녹음을 하는 거 보면서 제가 안타까워요. 목소리가 안 나. 근데 그 작곡가가, 아, 그래서 제가 야, 역시 전문가구나. 작곡가가 뭐 높였다 내렸다가 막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데 결국에는 그래서 그 중에 네 곡을 녹음을 했는데 제 찬양을 한 개를 녹음한 거거든요. 사실 그것 때문에 갔어요. 어떻게 하시나? 잘했으면 좋겠다. 왜 목이 아프다는 걸 알고 있었으니까. 근데 결론은 네 곡을 다 찬양 녹음을 했어요. 그 나중에 목사님 그러시더라고요. 옆에 있어서 격려가 되고 위로가 됐다고. 우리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우리 자녀들이 시험 보러 가면은 그 가서 시험 보는 그 고사 바깥에 가서 있잖아요. 그죠? 야, 시험 잘 봐. 그리고 오게 되는데 지난주에 찬양하셨던 민재 그 전도사님이 카페를 한다고 그랬거든요. 민재 좋아라는 카페를 한다고. 그래서 오면서 그 카페에 들렸어요. 근데 제가 거기 갔다가 깜짝 놀랐어요. 왜 놀랐냐면 그분이 지난주에 들으셨으면 아시겠지만은 몇 년 전에 전세금, 전세보증금을 보이스피싱에 <laughs> 날렸다 그랬잖아요. 전세보증금을. 근데 아무것도 없는데 그 교회 지하 일 층인데 거기를 목사님 그 교회한테 얻은 거예요. 얻은 거. 그러니까 얼마에 얻었어요? 그랬는데 제가 귀를 의심할 정도로 깜짝 놀랐어요. 너무 싸서. 근데 거기가 그냥 버려졌대. 예를 들면 그냥 창고. 근데 그거를 그 남편분하고 전도사님하고 고 목사님이 그거를 한참 동안 그걸 다 청소하고 뭐 설치하고 이게 한 이, 이게 일 층이면 이거 한 이 층 되더라고요. 이 두 배로 돼. 지하인데 그 높아 고가. 그래서 약간 이렇게 반은 또 이렇게 해가지고 또 뭐 이렇게 카페 같은 식으로 꾸며지고 밑에는 또 사용 사람이 어쨌든 뭐 굉장히 아주 잘 꾸몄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그렇게 꾸몄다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서 유튜브 방송을 거기서 했대. 그러면서 거기서 열심히 찬양 연습도 하고 예배도 드리고 유튜브 방송도 하고 그러면서 이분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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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자리에서 그렇게 열심히 노력하는 가운데 그렇게 지금같이 됐다는 거예요. 그 얘기 들으면서 제가 너무 수고 많이 했다 하고 제가 그렇게 했거든요. 전에는 성악을 전공했는데 이제는 복음을 전하는 사람으로, 복음 가수로 그렇게 바뀌어지고 있다는 거죠. 세상에서 성악가 됐느냐 안 됐느냐는 것은 하나님은 관심이 없습니다. 그렇죠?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을 했느냐, 하나님을 위해서 노래를 불렀느냐, 너를 위해서 노래를 불렀느냐, 이게 중요한 거죠. 사랑하는 우리 예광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베드로가 마지막에 하는 이 말씀처럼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고 말씀한 것처럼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날마다 주님 앞에 드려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